자, 오늘 아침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자, 아모스라는 성경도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자, 있습니다. 아모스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자, 아모스는 누가 썼습니까? 네, 아모스가 썼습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이름입니다. 음, 그러니까 구약이겠죠. 자, 그럼 구약 표인 창조노출 가사왕국 포기가 나오겠죠. 자, 그 중에 가사왕국, 국가 분열 시대. 자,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있는 이 시대에 아모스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이 아모스는 원래 직업이 이 전문 종교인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평범한 드고아 목자 출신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 평범한 목자 출신의 이 아모스를 선지자로 세우신 거죠. 자, 이때 시기가 어, 북이스라엘이 가장 잘 나가던 시기였습니다. 음, 그래서 어, 경제도 성장했고 또 곁, 겉으로는 굉장히 풍요로웠어요. 아, 그런데 영적으로는 완전히 무너진 상태. 지금 이 시대에 에, 경제가 성장하면서 영적인 것이 무너지는 게 지금 현대사회를 그대로 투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계시가 선지자 아모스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선포합니다. 아모스가요. 자, 뭐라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지 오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자, 오늘 굉장히 강하게 경고를 했습니다. 살고 싶으면 선을 구하라. 악을 구하지 말라. 그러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는 뜻은요, 너희가 지금 어, 입으로는, 말로는 선을 구하고 행동으로는 악을 구하고 있지. 그러니까 너희 말대로, 너희 말대로 제대로 선을 구해봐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자, 왜 아모스가 이렇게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강하게 이야기했냐면, 어, 그 시절에 종교는 있고 또 신앙은, 아, 종교는 있는데 신앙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절기도 지켰고 제사도 드렸고 또 찬양도 그리고 하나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고 말은 하는데 정작 하나님이 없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님은 아모스를 통해 이렇게 보셨던 거예요. 너희는 나를 찾는 게 아니라 나를 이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하나님이 강하게 이 아모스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또 그것이 어, 무엇으로 나타났냐면 그 시절에 이 정의가 사라지고 약자를 짓밟는 그러한 행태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스서를 이렇게 쭉 읽어보면 특히 이 사회적 죄악, 사회적 죄악을 좀 강하게 다루는 그러한 성경이 또 아모스입니다. 자, 그래서 그때 당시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상당히 풍요로웠지만 그 풍요가 또 모든 사람한테 간 게 아니었어요. 부익부 빈익빈이 어, 있고 힘 있는 사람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또 돈 있는 사람은 죄가, 죄를 지었어도 빠져나가고 어, 그랬던 한마디로 정의가 돈에 팔린 사회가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 악을 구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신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아모스에게 선을 구하라, 악을 구하지 말라라고 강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또 어떤 의식들이 그들에게 있었냐면 선민의식이라는 게 그들에게 있었어요. 선민의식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한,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러한 민족이야 라고 어, 그러면서 그 선민의식 속엔 어떤 의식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겠어? 우리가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하는데 뭐가 문제겠어? 이러한 어, 이 마음이 있다 보니까 매일 회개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매일같이 드리는 예배가 나의 죄를 가리는 면죄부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모스를 보내셔서 완전히 그것을 깨트려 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길 원하느냐? 그렇다면 선을 구해라, 악을 끊어라. 이렇게 어, 생존 경고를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 아모스의 말씀을 보면서 요즘 시대가 투영되는 것은 왜일까요, 여러분? 그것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투영되는 것은 아, 좀 씁쓸한 일이에요. 음, 어떤 모습입니까, 이 시대에? 물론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예배는 드리되 감사가 없는 모습들, 또 예배는 드리면서 기쁨과 자유를 만끽하지 못하는 모습들, 예배를 내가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러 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받으러 오는 모습들. 이 새벽 예배를 참여하더라도 그냥 참여해서 참여하라니까 앉아있는 것, 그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감사해서 드리는 모습, 또 이, 어, 유튜브로 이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도 어, 드려야 돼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해서 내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은혜를 말하지만 항상 불평과 원망의 마음을 가지고 항상 내가 피해자 모드로 나는, 나는 어, 또 감사와 비교를 하면서 나는 왜 이것밖에 없지 하면서 요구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아, 또 하나님이 보시면서 분명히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너희는 선을 구하는 것 같지만 너희는 지금 악을 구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선을 구할지어다, 이렇게 말하시고 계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어, 오늘 이 아모스 말씀처럼 음, 신앙의 이중성, 어, 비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자기가 교회에 나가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중성, 교회 안에서만 착한 척하고 교회를 나가면 똑같이 어, 내가 갑의 위치에 있을 때는 갑질을 하고 또 편법을 사용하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어, 나는 어, 교회 다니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들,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악을 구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일을 하면서 정직보다 성과가 우선이고 또 약자를 돕기보다는 내 유익이 우선이고 말은 거룩한데 또 돈의 관계에서는 세상 방식 그대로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 여러분, 어, 세상을 살다 보면 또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본의 아니게 갑의 위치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를 구입해 준다든지 살아, 사, 어, 내가 산다든지, 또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가게에만 들어가도 식당에만 들어가서 내가 뭔가를 먹더라도 거기 일하는 종업원을 내가 갑인 손님이고 손님이 왕이다라고 하니까 내가 갑인 손, 손님이고 그들 일하는 이 직원들을 마치 하인 부리듯 그냥 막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아, 정말 그것은 만약 본인이 어, 그런 생각이 들거나 또는 내가 갑의 위치에서 누군가의, 누군가를 을로 보거나 또 나보다 약간 어, 좀 어렵거나 힘들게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약간 내가 어, 그분들을 막 위하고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지금 과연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것인지, 마음으로 만나고 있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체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을 닮은 마음은 결코 그렇지 않거든요. 그게 덜하다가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은 완전히 그 반대입니다. 어, 나보다 어렵고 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사랑이 느껴져야 되고 긍휼이 느껴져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말이 한마디가 나가도 따뜻하고 그러한 어, 사랑의 말들이 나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만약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되지 않는다면 어, 내가 정말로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느끼고 있는지를 셀프 체크를 해보시는 아, 그러한 방법을, 그런 방법 차원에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어떻습니까? 해결하는 방법 언제나 정해져 있다고 했죠. 예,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한 문장으로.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과 연합하는 하루를 살자. 이렇게, 자, 예수님과 연합하는 하루 루틴이 답입니다. 아, 멀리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만 생각하세요. 내일도 오늘 하루만 생각하시고, 어, 하루가 안 되면 멀리 있는 멀리도 안 됩니다. 사실은 하루를 생각하지 않고 멀리만 생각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매일매일 오늘 하루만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 내가 주님 안에서 한번 살아보자. 오늘 하루 정말 예수님과 연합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한번 느껴보자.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을 채워보자 라고 그랬을 때 그 하루가 주님 안에서 기쁨과 자유가 넘치는 하루가 되는 것을 꼭 경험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평안이라는 것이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껴보셔야 자꾸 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이론이 아닌 실제를 경험하는, 실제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투비 웹 켜시고요. 오늘의 말씀 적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자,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선포하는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오늘 하루 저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 가운데 회개와 결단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삼십 번 선포할 텐데요. 선포하시면서 주님의 사랑, 사랑을 느끼고 주님과 연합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자, 마지막 삼십 번째 힘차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